안녕하십니까, 히크주니어의 크입니다. 네, 제가 방금 로킴주니어님이랑 네, 어, 팬미팅 방송을 찍었는데요. 네, 그거 네, 팬미팅 방송 찍은 다음 고무판을 샀습니다. 네, 일단 소리가 다르요. 달라요. 소리가. 그냥 책상에도 쳐보겠어요. 네. 지금 책상이었죠? 네, 고무판. 이게 확실히 책상을 치면은 되게 손이 아픈 사람이 많을 거예요. 저도 아픈데 고무판을 하니까 좀 그게 덜한 것 같아요. 네, 고무판을 샀으니까 프리스타일 팬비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상에 고무판을 빼고 먼저 한번 해보고, 어, 다 한번 이씨 한번, 한번 두 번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시작합니다. 됐죠? 네, 이제는, 어, 고무판을 깔고 해보겠습니다. 네, 이상 히크주니어의 크였습니다.